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다들 플라멩구라는 팀 들어봤니? 사실 나도 잘 모르는 팀이고 꽤나 많은 댓글로 짜달라고 했던 팀인데 내가 진짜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다가 심심해서 찾아봤는데 가능할 것 같아서 알려주려고 간단하게 올린다. 톱 같은 경우 키 크고 양발인 소크라테스를 써야 되는 것 같고, 이선에서는 지쿠, 지뉴, 가린샤, 비닐신 정도가 있는데 취향과 머니에 맞게 가면 될 것 같아. 수미는 그래도 게임은 해야 되니 약발이 괜찮은 파케타와 페레이라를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. 생백은 일단 그래도 구하기 쉬운 카를루스 아우베르투와 금카는 구하기 쉽지 않아 보이지만 은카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다비드 루이스, 풀백은 필리피 루이스를 진짜 못 구해서 짝발이지만 빠르게 막아주기만 하면 되는 주앙 고메스, 그리고 이슬라를 가면 될 것 같다. 골키퍼는 검색을 하면 나오지를 않아서 내가 직접 사이트를 들어가서 검색을 했더니 찾았다 요놈. 다 맞춰서 넣어보면 이렇게 나올 수 있고, 팀 케미는 브라질로 받고 플라멩구는 못 받아. 요 두 명은 스탯도 안 좋은데 케미도 못 받고 이 팀 할 거냐?